부흥 시카고 2014 영적 대각성 전도 집회. 출석 성도 35,000명. 경기도에서 가장 큰 교회 새 에덴 교회를 담임하는 소강석 목사 초청 부흥 시카고 2014. 주제는 존귀한 너, 시카고 지역 교회들이여 일어나 새롭게 부흥하라입니다. 일시는 6월 13일 금요일에서 6월 15일 주일. 장소는 원종은 목사가 담임하는 그레이스 교회입니다. 일정은 13일 금요일은 오후 8시, 14일 토요일은 오후 7시이며 15일 주일은 오후 6시입니다. 집회 기간 동안 어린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준비되며 시카고 지역 노인 아파트 차량도 운행됩니다. 또한 시카고 지역 목회자들을 위한 생명나무 목회 컨퍼런스 2014를 6월 11일부터 13일 금요일까지 그레이스 교회에서 갖습니다. 문의는 손요한 목사 224-577-6414번이나 정영건 목사 847-890-1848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